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입니다. 즐거운 불금 하루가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주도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가네요. 카니발풀체인지의 인기가 정말 대단하죠. 이에 아마도 현대 역시 놀랐을 텐데요. 이렇게까지 카니발의 인기를 예상 못했던 분위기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한 식구라고는 하지만 묘한 경쟁 심리가 있기에 더욱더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런 현대에서 중국 시장 전략형 모델인 MPV 쿠스토를 출시할 예정이라는 소식이 전해드렸었죠. 그 쿠스토가 위장막을 완전히 벗고 포착이 되었습니다. 처음에 전면만 보고는 싼타페 중국형 버전인가 싶었는데요. 측면을 보니 카니발 수준의 측면 크기로 보이는 바로 MPV 쿠스토였습니다. 쿠스토는 칠 인승 모델로 나올 예정이죠. 우선 전면의 그릴은 위장막에서 살짝 보였던 물결 모양의 그릴인데요. 이번 팰리세이드 캘리그래피 그릴과도 유사해 보이기도 하네요. 그릴과 헤드램프는 일체감 있게 붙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전면의 모습이 조금 괴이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안개등의 램프의 디자인도 상당히 과감하죠. 슈퍼맨 가슴에 있는 오각형 느낌도 나면서 그 안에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 모습인데요. 이 차량 역시 전면의 전체적인 느낌은 에스유브이스러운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휠은 하이브리드 휠이 연상되는 디자인이죠. 어찌 보면 카니발과 같은 엠피브이로 다목적 차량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기아의 또 다른 대표적 엠피브이는 카렌스가 있었죠. 하지만 삼 세대까지만 출시되고 저조한 판매량에 국내에서는 사라지게 되었는데요. 현대에도 역시 싼타모와 라비타 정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사라졌죠. 그 자리까지 카니발이 현재 독식하게 되었는데요. 그나마 대항마로 있었던 쌍용의 코란도 투리스모마저 단종되면서 이제는 국내 MPV 시장의 절대지존 카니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대에서 남모르게 조용히 진행하고 있던 모델이 바로 이 쿠스토인데요. 국내 출시는 카니발로 인해 어렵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다만 현대로서도 이번 카니발의 인기를 실감했기에 쿠스토가 중국 전략형 모델 엠피브이지만 국내형으로 변형하여 도입할 수도 있지 않을까 희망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에 카니발 풀체인지가 패밀리카로서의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차박이 어려워지면서 단점이 부각된 가운데 만약 쿠스토가 풀 플랫되는 디자인으로 실용성을 갖추고 도입된다면 충분히 승산 있는 싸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측면의 모습은 이전 카렌스를 길게 늘려놓은 듯한 모습이죠. 하지만 전면과 후면을 놓고 보면 싼타페가 생각나는 건 왜일까요? 왠지 싼타페 리무진 같은 느낌도 듭니다. 특히 이 열 도어 뒤편을 보면 슬라이딩 도어 라인이 있죠. 쿠스토 역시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된 MPV 차량일 텐데요. 그만큼 차량이 카니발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크기로 커진 것도 한몫하겠죠. 휠하우스는 오히려 카니발보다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각진 디자인으로 도심과 오프로드도 가능한 MPV 차량을 표현하려 한 느낌 같아 보이고요. 쿠스토가 사륜까지 달고 나온다면 카니발과 볼만한 대결까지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역시 포착이 되었는데요. 우선 steering wheel은 아반떼 풀체인지에서 보여준 four spoke 형태의 유사한 디자인입니다. 현대에서 밀고 있는 버튼식 전자변속기도 들어가 있는 게 확인되어지죠. 인포테인먼트인 디스플레이가 세로형으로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디자인은 투싼 풀체인지 위장막 실내에서 봤던 느낌인데요. 그런데 그보다 더 크고 세로로 긴 느낌입니다. 거의 테슬라 디스플레이가 잊혀질 정도의 사이즈로 큰데요. 그런데 중간에 그림자인지 아닌 뭔가 화면 안에서 있는 것 같기도 한 것으로 나뉘어진 느낌도 보이네요. 한 가지 확실한 건 물리적 버튼이 보이지 않고 터치식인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그리고 센터 터널의 폭이 상당히 얇은 느낌이죠. 디자인 역시 아반떼 풀체인지에서 봤던 운전자 중심의 디자인으로 설계된 듯 하고요. 센터 콘솔 박스 역시 일반적으로 분리되어 층고가 있는 것과는 달리 조수석 쪽의 센터 터널 라인과 하나로 연결된 느낌으로 낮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송풍구 역시 독특한 디자인인데요. 겉 외관은 큼지막하지만 안에 송풍구는 상당히 작게 디자인되어 들어가 있는 게 확인되어지네요. 또한 계기판이 있어야 할 곳이 텅 비어 있습니다. 계기판이 어디로 간 거죠? 혹시 투싼에서 보여줬던 아이패드 같은 계기판이 하나 이렇게 놓여져 있을까요? 상당히 궁금해지는데요. 다른 디자인으로 유추해 볼 때는 투싼 예상 실내와 유사해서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고 보니 paddle shift 버튼도 steering wheel 옆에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네요. 시트는 화이트에 가까운 시트로 고급져 보이긴 하고요. 테스트 차량인데도 저 정도라면 양산차에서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Outside mirror도 플래그십 형태로 상당히 큰 모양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카니발과 달리 A-pillar 앞쪽은 막혀 있는 모습입니다. 현대에서는 카니발과 또 다른 매력을 가진 MPV 쿠스토를 개발하고 있는 것에는 틀림이 없네요. 다만 중국 전략형 모델에서만 그치지 말고 국내에도 도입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현재까지 알려진 쿠스토의 제원은 전장은 사천팔백오십 밀리미터로 카니발이 오천백오십오 밀리미터이니까요. 삼백오 밀리미터 작고 팰리세이드가 사천구백팔십 밀리미터이니까 백삼십 밀리미터 작은 사이즈이지만 또 사천칠백팔십오 밀리미터인 산타페보다는 육십오 밀리미터 큰 수준입니다. 산타페의 리무진이 맞는 것 같은데요. 실내는 칠 인승으로 캡틴 시트도 적용되었다고 합니다. 엔진은 이 점 영 터보 최대 출력 이백사십 마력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런데 특이한 건 중국은 워낙 큰 차량을 선호하는 나라이기도 하죠. 특히 산타페 중국형 모델인 셩다의 경우만 봐도 국내 산타페보다 큰 사천구백삼십 밀리미터인데 말이죠. 오히려 이 크기보다 아담하게 나온 엠피브이라 조금 의아하긴 합니다. 올해 시월부터 창저우 공장에서 쿠스토를 생산할 계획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현대의 미니밴 시장 도전이 중국에서 성공적으로 데뷔할지 궁금해지는 시점이기도 하네요. 국내는 스타렉스나 카니발과의 간섭이 생길 수 있어 국내 도입이 쉽지만은 않을 듯 합니다. 오늘은 국내에 출시만 된다면 카니발 풀체인지의 유일한 대항마가 될 수 있는 MPV 쿠스토의 외관이 완전히 공개된 유출샷을 리뷰해드렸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